네, 안녕하세요. 기계왕곽두팔입니다. 오늘은 소위 스댓체를 통한 블로그 지수 올리는 게 과연 유의미하냐 무의미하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직접 데이터 분석을 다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겪은 경험을 공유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소위 스댓체 작업을 통해서 블로그 지수를 강제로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뭐 4일인가 5일 만에 순식간에 최적 2 플러스로 올라갔어요. 제 지수는 원래 준최 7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자연 발생 숫자로 두면은 준최 7이었다고요. 그런데 스댓체 작업을 하자마자 순식간에 최적 2 플러스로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근데 이게 유의미한지 무의미한지 다뤄보겠다고요. 일단 특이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블덱스 기준으로 최적 2 플러스지만 하단에 이 최적화 수치가 나옵니다. 이게 79%죠. 그런데 찐 최적이라는 분들이 있거든요. 진짜 최적 블로그를 가지고 계신 분들, 스댓체를 통해서 비자연 발생시킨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발생된 분들의 데이터를 봐보면 이 최적화 수치가 90%가 넘어갑니다. 이거를 찐 최적이라고 부르고요. 저는 짭최입니다. 가짜라는 거죠. 즉 의미가 있을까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 그래프를 직접 보면서 이해를 해보시죠. 자, 제 그래프인데요. 최적화 수치는 아직도 74%죠. 즉 진짜 최적화는 아니라는 겁니다. 데이터를 볼까요? 작년 4월 기준으로 준최 1이었죠. 저는 밑바닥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열심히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엑셀이라는 주제로만 글을 썼습니다. 거의. 그리고 그게 노출이 상당히 잘 됐어요. 그 결과 4월을 기준으로 한 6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준최 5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준최 5 때부터 잡불짓을 좀 했어요. 뭐 체험단 같은 거 하고 쿠팡 파트너스도 해보고, 그러니까 또 준최 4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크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준최 4로 떨어지고요. 다시 엑셀 글을 쓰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또 준최 5가 되고, 이때부터 엑셀이랑 온라인 경로 이야기 위주로 썼습니다. 즉 정보성 글만 계속 썼다는 거예요. 주구장창. 거의 한 개의 주제죠. 그러니까 한 7, 8개월이 지나니까 준최 6이 되고요. 이때부터 좀 더 딥하게 온라인 경로 얘기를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준최 7이 되더라. 한 1년 걸린 것 같아요. 1년. 저 굉장히 블로그 열심히 했는데 자연 발생적으로 준최 7까지 1년이 걸렸다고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삽시간에 지수가 오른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 있잖아요. 스마트 스토어, 블로그, 카페 이런 것들의 중요도는 신뢰성이란 지표가 있거든요. 신뢰성이 뭐냐? 오랜 기간 이 플랫폼을 이용하면서 사람들의 신뢰도를 얻었다. 즉 사람들이 체류를 많이 하고 해당 채널을 많이 이용하더라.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게임이라고요. 단기간에 이루어진다는 건 다 사기입니다. 사기. 말이 안 돼요. 이게 말이 되려면 그동안에 블로그 하신 분들, 카페 운영하신 분들, 뭐 10년, 20년 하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단기간에 이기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된다고요. 그리고 그래프의 특징을 하나 더 봤는데요. 보시면 이제 이 준최 7이 보세요. 거의 1년이 넘게 다 똑같아요. 이제 더 이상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준최 7에서 떨어진 적도 없고 올라간 적도 없고 매번 똑같이 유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더 이상 이 블로그 지수를 올려주지 않는구나 라는 확신이 들어서 그때부터 더욱더 잡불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준최 7이 유지가 된다고요. 그리고 12월 9일 보이시죠? 이때 준최 7인데 이때부터 스댓체 테스트 했거든요. 보세요. 최적 1, 최적 2, 최적 3, 최적 1 플러스, 최적 2 플러스까지 삽시간에 올라갑니다. 12월 18일이죠. 이도 12월 6일이죠. 한 2주도 안 걸려서 올라간다고요. 빠바방. 그런데 또 하나 느낀 거는 최적 2 플러스에서 고정이에요. 최적 3 플러스나 4 플러스는 못 올라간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스댓체를 그만두자마자 바로 떡락합니다. 두두두둑 떨어져서 또 준최 7로 다시 돌아왔죠. 자, 이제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돼요. 이 수치가 통계적으로 가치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특정 작업을 하자마자 블로그의 지수가 날뛰어. 그리고 안 하면은 블로그 지수가 떨어져. 이게 말이 될까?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저는 무의미하다고 봐요. 제가 아시는 대행사분 이 좋은 정보를 주셨는데 대행사들은 저런 블덱스 지수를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오류가 너무 많다고. 그래서 제가 직접 특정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레벨을 보니까 상당히 레벨이 나쁘지 않다. 비즈니스 경제 상위 1%다 라는 정보를 얻었고요. 그리고 짭체분들을 돌려보니까 오히려 이 수치가 낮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진실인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고요. 그러면 블로그 지수 어떻게 올려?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보여드렸잖아요. 하나의 주제로 저는 꾸준히 썼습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올랐는데 시간이 1년 정도 되게 오래 걸리더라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스댓체를 계속하는 건 사실은 의미가 굉장히 떨어진다 정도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스댓체 잘 생각을 해보세요. 스크랩 단 1회만 필요합니다. 1회. 글을 발행하고 저는 1시간 이내에 스크랩을 단 1회만 해봤어요. 공개든 비공개든 상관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비공개로 주구장창 스크랩을 해도 최적 2 플러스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포인트를 찾은 게 이 댓글 체류 시간 의미 없다고 봐요. 그냥 순수하게 스크랩 단 1회만 해봤는데도 지수가 똑같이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있냐고요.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리고 스크랩 행위는 여러분들 블로그 글 발행하고요. 누군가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의 글을 이 블로그 버튼 클릭하시고 자기 블로그로 공유하는 행위, 이걸 의미해요. 이걸 스크랩이라 하는데 네이버 카페로 하는 거 의미 없고요. 블로그로 할 때만 지수가 오르더라. 블덱스 기준으로 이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동일 IP로 계속하면은 저품질에 걸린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게 사실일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동일 IP, 제 와이프랑 제 부계정 아이디로만 주구장창 했다니까요. 와이파이만 끄고. 그래도 지금 제 블로그가 저품질에 빠졌나요? 안 빠졌죠? 그러니까 여러분 뭐 이거 굳이 하시려면은 와이프나 지인들 한 두세 개로 해보세요. 와이파이 끄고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데이터를 통해서 본 거는 매번 새로운 누군가 구해야 된다. 이거는 사기이자 거짓말이다. 제가 증명했잖아요. 제가 데이터로 직접 다 테스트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실을 보시라고요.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볼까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누군가 나의 열렬한 팬이에요. 제 블로그의 팬인 거죠. 그 사람이 내 걸 막 미친 듯이 계속 스크랩을 해. 내가 글을 올릴 때마다. 그렇다고 내가 저품질에 빠져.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된다면 제가 뭐 누군가를 죽이고 싶어. 강의파리를 죽이고 싶어. 그러면 그 사람 블로그를 계속 보면서 글이 올라올 때마다 내 계정, 내 IP로 스크랩을 하겠죠. 비공개로. 그럼 이 사람이 뭐 저품질에 빠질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매번 새로운 사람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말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면 나의 팬이 있죠. 누군가 나의 열렬한 팬인데 그 팬이 나를 주구장창 스크랩을 한다. 이 구조로 만드시라는 거예요. 자, 내 본 계정이 있고요. 제 부계정이 있고 스크랩을 하는 대상 B라는 사람의 본 계정이 있고 부계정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경우에 B의 부계정이 주구장창 나의 본 계정을 스크랩 해주는 거고 나의 부계정을 통해서 B의 본 계정을 주구장창 스크랩 해주는 겁니다. 즉 누군가의 열렬한 팬이 되는 그 구조를 만드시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핵심은 품앗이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즉 A의 본계정으로 B 본계정을 스크랩을 해줘요. 그리고 B 본계정으로 A의 본계정을 스크랩 해줘요. 이건 품앗이죠. 잡히는 트래픽이에요. 네이버에서 서로가 서로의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잖아요. 데이터적으로 딱 일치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행위는 저품질에 걸릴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애드포스트 품앗이 절대 하지 마세요. 저 말씀드렸어요. A라는 본계정으로 B 본계정 들어가서 막 광고 눌러줘. 아, 나한테 돈이 들어오겠지? 그리고 B도 A를 들어가서 막 눌러줘, 애드포스트를. 이거 잡혀요. 둘 다 박살 날 겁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말씀드렸어요. 즉 핵심은 네이버의 트래픽을 피하기 위해서 부계정을 활용해가지고 본 계정의 팬이 되는 개념이다 라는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하세요. 자, 그러면 이거 의미 있냐? 가치가 있냐? 상위 노출 되냐? 제가 직접 해봤어요. 12월 20일부터는 스댓체를 하지 않고 그냥 챗GPT로 글을 썼습니다. 거의 다 똑같이 노출되던데요? 봐봐요. 검색해보시라니까요. 제 거 블로그 네이버에 기계왕곽두팔 쳐가지고 들어가서 제 글들 다 오픈해놨잖아요. 그거 검색해보세요. 다 노출될걸요, 웬만하면? 아, 노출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겪은 경험은 이 스댓체를 안 해도 상위 노출될 데이터에는 어떻게든 상위 노출이 되고 상위 노출이 되지 않을 최적화 받친 그런 키워드에는 어떻게 해서든 노출이 안 되더라 라는 인사이트를 얻은 거예요. 물론 제가 어떻게 글을 썼는지 알려드렸죠. 챗GPT 통해가지고 학습시켜가지고 그냥 복붙 밀어 넣은 겁니다. 어느 정도 탈고하고요. 그러니까 스댓체를 하던 말던 거의 유의미하게 상위 노출이 되더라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챗GPT 할인하는 거 지금 겜스고에서 크게 할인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직접 확인하시고 GPT 유료 버전 쓰실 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충분히 유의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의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제가 과거에 영상 올려드렸죠. GPT 할인 받는 방법 다 알려드렸잖아요. 활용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뽑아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스댓체 하지 마세요. 의미 없다 봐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불변의 진리는 최적 플러스 블로그. 찐 최적 절대 못 이긴다. 내가 진짜 여러 테스트를 다 해봤는데 절대 상위 노출 안 되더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스댓체 챌린지 있잖아요. 여러분들 사기당한 거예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스댓체 유의미할 수 있어요. 협찬 받기 위해서 블로그 대문에 블덱스 기준 최적 2 플러스 블로거입니다. 협찬 환영합니다. 이렇게 적어놔보세요. 광고주들은 거기에 혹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뭐 스킬이라면 스킬인데 이 스댓체 작업이 필요하다면 가족이나 친구 활용해서 와이파이 끄고 여러분들의 팬처럼 활동하면서 스크랩을 계속 해보세요. 돌아가면서 이걸로 충분하다. 품앗이 절대 하지 마라. 이건 호구짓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하나 이제 궁금한 게 있죠. 강의파리 분들이 막 스댓체 제 카페에 와서 사세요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가두리 양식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을 물고기 새끼들이라고 말을 한다니까요. 분명 그럴 거예요. 자, 가두리 양식이 뭐냐? 여러분들 이렇게 물고기들을 가둬놓고 그냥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페에다가 여러분들을 어떻게든 인입시켜가지고 계속 글을 쓰게 한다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 그럼 강의파리들이 왜 이렇게 자기 카페로 와가지고 글을 쓰게 하냐? 얘네 돈 벌려고 그래요. 가둬놓고 내 강의가 좋다 들어라 이렇게 계속 가스라이팅 하거나 여러분들 뭐 글 쓰라고 할걸요? 스댓체 뭐 챌린지 이런 글 쓰세요. 뭐 구하세요, 댓글 다세요 이럴걸요? 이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제 카페인데요. 제 카페에 지금 6,400명이나 들어와 있죠. 근데 저는 지수가 되게 낮아요. 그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제로 여기에 스댓체 챌린지 이런 거 하라고 안 하잖아요. 강제로 글 쓰라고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 레벨이 되게 떨어지는 거예요, 제 카페가. 그래서. 그리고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이러한 카페 집단, 즉 사람이 모이는 것 자체로 돈이 됩니다. 그리고 강의파리 분들은 이걸 철저하게 악용하는 거예요.
이건 사기예요. 명백한 사기예요. 의미가 없는 스댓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노예처럼, 염전 노예처럼 지금 카페에 몰아넣고 물고기 대하듯이 모이 주면서 키우는 거라고요. 되게 악랄한 행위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잡힌 물고기가 가두리 양식장에 갇혀가지고 열심히 글을 쓰잖아요. 스댓체 뭐 3분 모집합니다. 스댓체 2분 모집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의 카페 지수에 반영이 된다고요. 봐봐요. 그래서 내 카페 지수가 높지 않은 거라니까. 저도 이런 강요하고 싶어요. 솔직히. 나도 돈 벌고 싶지. 이렇게 못되게 굴면서 사람들 속이면서 내 카페에 글 써. 내가 피드 줄게. 스댓체 지수 올려줄게. 이렇게 하고 싶어. 그런데 나는 일말의 양심 때문에 못하는 거라니까요. 전 사람이 되기로 했어요. 돈의 노예가 아닌. 그래 내가 돈을 벌고 싶다면 정확한 정보, 투명한 정보를 줘가지고 나한테 돈을 주는 사람들과 이익을 쉐어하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고 싶다고. 그리고 어쨌든 그런 카페가 성장을 하면은 이 배너 광고를 하게 돼요. 이 배너 광고는 네이버 카페 기준으로 한 7만 명 정도만 모아놔요. 그러면 1개월에 80만 원을 받아요. 그러니까 3개월에 한 240 받죠. 엄청 큰 돈이죠. 즉 카페를 키우는 거, 지수를 올리는 거, 여러분들을 가두리 양식장에 가둬가지고 계속 글을 쓰게 하는 것, 그 행위만으로 이 사람은 돈을 번다고. 이해했어요? 스댓체 할 거예요? 카페 들어가 살 거냐고 노예처럼. 그러니까 스댓체 방에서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 그 카페를 만든 사람들의 돈벌이를 위한 노예로 팔려간 겁니다. 생각을 해봐요. 신안의 염전 노예 있죠? 이 염전 노예는 밥은 주잖아. 어느 정도 돈도 주잖아. 근데 요 스댓체 카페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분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시간과 감정을 온전히 공짜로 바친 겁니다. 공짜로요. 아무런 대가 없이. Understand? 이해했습니까? 제가 직접 제 계정으로 테스트하면서 알려주잖아요. 왜 안 믿으세요? 뭐 제가 인플루언서가 아니라서 그럽니까? 믿어주세요. 의미 없다니까. 의미가 있다 한들 여러분들의 가족, 친지 계정으로 돌아가면서 하라고요. 충분하다고요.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뭐 진실의 빨간 약을 제발 먹길 바랄게요. 왜 자꾸 남한테 의존하려고 하세요? 그 비싼 돈 내면서 무료로 노동하면서 돈 주면서 챌린지 하시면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지금 강의파리들이 극성을 부리는 것 같아요. 저도 하고 싶다니까요 정말로. 여러분들 정말 뭐 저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파리 분들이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거짓말하지 말고 본인이 겪은 정보, 진짜 정보를 통해서 현실적인 수익을 알려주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아주 약간의 돈을 벌 수 있다, 이 수준으로 알려줘야지. 자꾸 후킹하고 사람들 뭐 스댓체방으로 몰고 이러니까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발 사람이 되세요. 돈이 좋지만 여러분들 사람이 되시라고요. 강의파리 분들. 정당하게 돈을 버세요. 차라리 CPA 마케팅을 하세요. 진짜 아닌 건 아닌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 죽는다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사람은 죽는다니까. 왜 이렇게 그런 돈을 사람들을 속이면서까지 그렇게 파냐. 그렇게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악 여앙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죄의 대가는 더디지만 반드시 돌아오는 법입니다. 여러분들 좀 선하게 사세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이버가 버린 강의파리들이 극혐하는 기계왕 곽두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